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나의 노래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열방들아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아멘. 우리 함께 부흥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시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하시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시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같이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마지막으로 믿는 자에게 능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아멘.
아멘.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요, 허명자 예, 권사님 나와주셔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곳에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또 이렇게 귀한 날 주시어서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저녁 시간까지 예배 예배마다 함께 하시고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하시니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 기도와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고 이 시간 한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옵기만을 원하고 기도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말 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이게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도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만 모았다가 거저가는 시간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각 심령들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누리며 깨닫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하옵기는 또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또 연차대회로 우리 목사님 또 이렇게 참석하실 텐데 하나님 그 일 가운데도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까지도 함께하시는 우리 목사님의 사역이 정말 우리 목사님의 또 삶 가운데 큰 은혜의 시간 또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들고 단후에 세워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어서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심어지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또 한 주간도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안개가 날 가리워 내 믿음 흔들리려 할 때 나 주님께 나아가네. 주님은 산 같아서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셔 눈을 들면 보이리라 날 위한 그 사랑. 주는 나의 도움이시며 주의 계획 영원하시네. 주의 위엄 앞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주님께서 날 도우시며 주가 항상 함께 하시네. 주의 사랑 안에 믿음으로 순종해 예배드리리 영원히.
아멘.